네, 같은 생각 다른 표현 직장인 영어 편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책 세 권 시리즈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십육 번이고요. 화상회의나 conference call과 관련해서 쓸 수 있는 표현들 계속 익히고 있습니다. 화면 공유에 문제가 생긴 것 같다. 그래서 오류를 해결하겠다고 할 때 쓸 수 있는 문장이죠. 공유에 문제가 생겼다라는 말과 그 다음에 오류를 해결하다라는 말을 영어로 표현할 수 있으면 되겠죠. 공유에 문제가 생겼다. 스크린 공유는 screen sharing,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문제가 생겼다는 말은 이슈가 있다, problem이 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something's wrong 이라고 얘기하면 뭔가 잘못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말도 결국은 문제가 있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오류를 해결한다고 했는데 문제를 해결하다, 고치다라고 할 때 쓰는 동사 fix가 있죠. fix를 활용해도 좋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안에 보면은 take care of the glitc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ake care of는 돌본다 혹은 문제를 해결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이 glitch는 화면 공유가 잘 안 되는 것 같은 어떤 기술적인 작은 문제, 그런 것들을 주로 가리키는 단어죠. 그래서 take care of the glitch라고 하면은 기술적인 문제, 짜잘한 문제 같은 것을 해결한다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대안에 있는 sort out은 sort가 분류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것을 분류해서 잘 처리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sort out이라고 해도 역시 문제를 해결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겼다라는 말과 오류를 해결한다라는 말을 정확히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대화 볼까요?
twenty-six.
Can everyone see the dashboard I'm presenting?
Hmm. No, it's just a black screen on my end.
Looks like something's wrong with the screen share. Let me sort it out.
No worries. We'll wait. Just let us know when it's back up.
A가 대시보드가 지금 다 보이냐 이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B가 black screen만 보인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on my end라는 표현이 있는데 여기서 end는 끝인데 보통 우리 측, 우리 쪽 이렇게 협상의 양 당사자 혹은 여기처럼 대화의 양 당사자를 말할 때 씁니다. 그래서 on my end라는 말을 붙이면 다른 사람들 쪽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으나 우리 쪽에서는 어떠하다 이런 의미가 정확하게 전달이 되죠. 그래서 이 표현도 같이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Black screen만 보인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랬더니 A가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활용했고요. B가 기다릴 테니까 when it's back up, 다시 나타나면, 다시 잘 보이면 let us know, 알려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술적인 문제가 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많이 등장했죠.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은 인식이 안 된다, 헤드셋이 인식이 안 된다라는 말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detect를 기억하는 거죠. detect가 인식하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걸 인식하는 게 아니라 기계가 어떤 것을 연결되어 있는지 인식하는 것. 그것을 주로 detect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detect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어떤 기기가 인식이 된다라는 의미를 전달하면 됩니다. 세 번째 대안에서는 detect를 쓰지 않고 헤드셋을 연결한다. 이렇게 connect만 활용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스피커 모드로 전환했다라는 말이 있는데 A 모드에서 B 모드로 넘어가거나 혹은 그 반대로 되거나 이렇게 두 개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전환, 그것은 스위치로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switch to the speakers, switch over to speaker mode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자, 밑에 대화 보겠습니다.
twenty-seven,
Your audio sounds a bit different today.
Yeah, my headset wasn't detected, so I switched to the speakers.
Cool. Let's jump into the presentation then.
네, A가 오늘 오디오가 좀 다르게 들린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랬더니 B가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A가 알았다고 얘기를 하고 cool 이렇게 간단하게 답했죠. 그 다음에 jump into the presentation, 프레젠테이션으로 jump into, 뛰어들자 이렇게 말했는데 이 jump into라는 말이 뭐를 바로 시작하자라는 의미로도 잘 쓰이는 그런 구동사입니다. 그래서 let's jump into the presentation 이렇게 얘기하면 자, 그럼 지체하지 말고 프레젠테이션을 바로 시작합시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십팔 번은 넘어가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detect라는 단어를 쓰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이십구 번인데 아마 화상회의 하거나 어, 그럴 때 가장 많이 쓰는 문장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 화면이 끊겨 보이고 음성도 끊겨 들린다 이 말이죠. 이렇게 끊긴다고 할 때 두 가지 표현을 기억하면 됩니다. break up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들리다 안 들리다 한다라는 의미를 좀 더 강조하려면 in and out을 쓰면 되는데 그 앞에 break를 써도 됩니다. break in and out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cut in and out 이렇게 말하면 그게 들리다 안 들리다 한다, 보이다 안 보이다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화면이 끊기든 소리가 끊기든 끊긴다는 말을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break up 혹은 break in and out, cut in and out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외에 다른 표현들도 쓸 수 있죠. 두 번째 대안에 보면은 화면이 끊긴다는 말을 화면, 화면이 멎는다 이렇게 freezing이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대안에 보면은 stutter, 더듬는다라는 뜻인데 화면이 말을 더듬는 건 아니겠지만 역시 화면이 나오다 안 나오다 할 때 그것을 stutter 한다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freeze라든지 stutter 같은 동사를 활용해서 화면이 나오다 안 나오다라는 걸 표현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속도가 느리다, 지체 현상이 있다라는 의미로 lag라는 단어를 쓰거나 마지막에 보면은 come through, 말 그대로 잘 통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디오가 잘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the audio isn't coming through clearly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밑에 대화 볼까요?
twenty-nine,
It might be due to network speed. Both the video and audio are breaking up.
I'll try switching to a wired connection. Give me a sec.
No worries. We'll pause until you're back.
네, A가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활용하고 있죠. 비디오하고 오디오가 breaking up 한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랬더니 B가 wired connection, wireless면은 무선이고 wired면 유선이죠. 그래서 유선으로 연결해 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천천히 하라고 A가 말하면서 pause, 잠시 중단을 하겠다. until you're back, 돌아올 때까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소리가 나다 안 나다는 말씀드린 것처럼 break in and out 혹은 cut in and out을 쓰면 되고 그 외에 다른 표현들도 활용할 수 있죠. 삼십 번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일 번은 에코가 발생하는 경우죠. 그러니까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 다시 마이크로 들어가서 에코가 발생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일단 에코는 그냥 에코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피커랑 마이크가 가까이 있다. close to each other, 서로 가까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지만 이때 발생하는 현상은 스피커의 소리를 마이크가 다시 잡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pick up sound from your speakers. Your mic pick up sound from your speakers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Pick up이라는 구동사 표현을 잘 보시면 됩니다. 뭔가를 집어 올린다라는 뜻도 되지만 소리를 pick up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가까이 있다라는 말을 위치하다라는 의미를 지닌 동사 position을 활용해서 Is your microphone positioned near your speakers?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위치가 가깝다고 얘기해도 되고 스피커에서 소리를 pick up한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 자, 밑에 대화 볼까요?
thirty-one. I'm hearing a lot of echo. Is your mic picking up sound from your speakers?
Oh, maybe. Let me switch to headphones and see if that helps.
Much better. Echo's gone. Let's keep going.
네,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A가 쓰고 있고 B가 아, 그럴지도 모르겠다라고 말을 한 다음에 헤드셋으로 스위치하면, 전환하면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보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A가 echo's gone, 이제 더 이상 에코가 없어졌다. 계속 진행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오늘 마지막 삼십이 번 문장인데요. 질문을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순서대로 답변 드리겠다. 이런 말 많이 하게 되죠. 특히 진행자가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인데 질문을 남긴다라고 할 때는 일단 leave를 쓰면 됩니다. leave는 어떤 것이든 남겨두는 것은 다 leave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drop은 떨어뜨리다라는 뜻인데 역시 메시지 같은 것을 남기는 것을 drop your questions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drop your messages. 그 다음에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온라인상에 어떤 글을 올리는 것, 게재하는 경우에는 기본 동사가 post이기 때문에 여기처럼 채팅창에 질문을 남기는 것도 post your questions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내가 순서대로 답변을 드리겠다. 순서대로는 in order, 그 다음에 in sequence, 이게 가장 기본 표현이죠. in sequence라는 표현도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답변 드리겠다라는 말은 결국은 하나씩 하나씩 답변을 드리겠다라는 의미니까 one by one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이라는 뜻이죠.
자, 밑에 대어 보겠습니다.
thirty-two.
Today's session will focus on compliance updates.
Will there be time for Q and A at the end?
If you leave your questions in the chat, I'll answer them in order.
Great. I'll drop questions in the chat as they come up.
네, 오늘 세션은 뭐에 관한 것인지 A가 설명을 했고요. 그랬더니 B가 Will there be time for Q and A at the end? 끝에 큐 앤 에이 시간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A가 큐 앤 에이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계속 얘기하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순서대로 답변을 드리겠다 이렇게 말했죠. 그랬더니 B가 drop questions, 네, 질문을 남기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as they come up, come up, 나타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질문이 생각나는 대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생각날 때마다 채팅창에 drop questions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화상회의 상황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중심으로 오늘 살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발표와 관련된 여러 표현들 보겠습니다.